지금 도라지, 무, 생강, 대추, 청을 만들려고 그래요. 그런데 요거는 그러니까 대추 고 만듯이 푹 고았어요. 고아가지고 갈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생강이 좀 많아요. 이거는 이제 무 1kg 조금 넘어요. 요거를 왜 했냐면 요거는 이제 그 도라지 갈을 때 쓰려고 그 물을 냈어요. 그러니까 물 안 쓰고 저기만 순수하게 물 안 넣으려고. 근데 저게 조금 있구나. 이거는 배예요. 이제 배 갈아놓고, 그러니까 배 2개, 도라지, 약도라지 1kg, 무 1kg, 대추 150g, 생강이 한 5kg가 넘긴 하는데 껍질을 까니까 <laughs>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한 300-400g? 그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도라지는 아직 안 왔는데 지금 이제 나머지 그 부재료는 다 준비했어. 이게 뭐냐면 무, 대추, 생강, 배. 무, 대추, 생강, 배. 맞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거 했어요. 근데 이거를 청으로 할 거라 그냥 먹을래. 왜냐면 맑게 하고 싶기도 한데 그럼 재료가 아까워. 한번 짤까? 아유, 아니 그냥 할래요. 청으로 할래. 조청 말고 그냥 청. 근데 도라지 오면 도라지도 이제 살짝 쪄가지고 이렇게 갈아서 같이 이제 이렇게 고아가지고 이제 할 거야. <laughs> 이거를 그냥 그 건더기를 그냥 하려다가 짰어요. 이렇게 짜서 한 게 깔끔해 보이긴 하는데, 근데 이제 도라지가 오면은 도라지는 짤지 아니면 그냥 할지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laughs> 아휴, 아무튼 이럴 때는 그 착즙기가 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근데 그게 너무 비싸. 아니 싼 걸 사니까 착즙이 안 되더라고요. 거의 반은 그냥 저기 꽉 안 짜져. 그래서 좀 저 그런 거는 한 번 쓰면 이제 평생 써야 되니까 좀 좋은 걸 사야 되는데 형편이 안 되니까. <laughs> 아휴, 그래서 아무튼 아유 팔이 바들바들 떨리네. 약도라지 1kg. <coughs> 이거를 이제 씻어가지고 쪄서 이제 <laughs> 1kg. 이제 이거를 약도라지를 20분 동안 찜기에 쪄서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죽처럼 갈았어요. 근데 요거를 짜서 할 건지 그냥 할 건지 지금 고민이야. 짜서 하면은 맑고 할 것 같고 좀 텁텁할 것 같고, 그냥 해볼까 어쩔까. <laughs> 아휴, 답답하네. 아니, 너무 막 죽이길래 그냥 했거든요. 근데 시큼시큼한 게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려면 껍질을 야무지게 까고 깨끗하게 했어야 됐어. 근데 뭔가 조금 <laughs> 근데 뭐 다 약이 되겠지 뭐. 이거 언제 다 다리냐고. 근데 이거는 만약에 착즙기가 있으면 그냥 전부 다 즙을 내 가지고 이거 다리는 게 제일 간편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아니 이거 아까도 저기 이거 뭐 이렇게 시커먼 게 있어. 네. 아니 이제 하나, 둘, 세 개 하고 작은 걸로 하나 남았어요. 이제 튀어서 더 이상 못하겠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를 아무튼 끝.